열두 시 반 때 내가 나한테 문자가 이렇게 띠리링 온 거야. 그리고 문자가 왔길래 이게 뭐지 그랬더니 그 호빠 선수 애인이 나한테 오늘 밤에 혼내줄 거야. 호빠 선수한테 똥가루를 존나 뿌린 적이 있단 말이야. 옛날에 게이 이제 가라오케에서 일했는데 호빠 선수들이 이제 회식하러 가끔가다 이제 우리 가게 온단 말이야. 비일비재해. 근데 이제 어, 딱 봤는데 그 남자를 보는 순간 어땠냐면 어머 확 안겨버리고 싶은 거야. 그래갖고 내가 어 그냥 막 좋은 티를 막 냈어. 그랬더니 그 호빠 선수가 나한테 이제 집에 갈 때 번호 찍으라는 거야. 그래서 번호를 찍었어. 그래갖고 이제 가만히 있었는데 그 호빠 선수가 이제 나한테 영화 한 편 같이 볼래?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어, 너무 좋다고. 어머 이게 웬 떡이야 씨발 이래갖고 이제 영화를 보고 막 그랬는데 그러다 버릇하니까 이제 썸이 돼갖고 이제 사귀게 됐어. 동거를 하게 됐지. 그래갖고 동거를 한번 했던 적이 있어요. 내가 호빠 선수랑. 그래갖고 동거를 했는데 어머 막 맛이 나는 거야. 몸에 복근도 뒤집어져. 그리고 얼마나 상냥한지 말도 못해. 근데 단점이 뭐냐면 뭐 호빠 선수가 하는 일이 뭐겠어. 뭐 가게 출근해갖고 뭐 스킨십 해주고 술 따라주고 그게 다 있지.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집에서 몸이 이제 술만 처먹고 술을 또 좋아해. 그러니까 테이블 안에서 술을 지가 다 먹어. 그러다 버릇하니까 집에 오면은 술이 떡이 되어 있고 뭐 술이 떡이 되어 있으면 뭘 하겠어. 그래갖고 뭐 그냥 안고 자는 게 다야. 그래갖고 안고 자고 하니까 막 스킨십도 막 그렇게 뒤집어지지가 않아. 막 그냥 안고 자고 뽀뽀하다 자고 키스하다 자고 그게 다였어. 끝까지 가지도 않아. 반도 안 가. 그래갖고 아 얘는 씨발 무슨 고자 새끼도 아니고 왜 이래 씨발 막 이러고 있었어. 그래갖고 내가 어느 날 게이 가라오케에서 그렇게 사귀다가 이제 게이 가라오케를 출근했는데 이제 새벽 열두 시 반쯤이었어. 열두 시 반 때 내가 나한테 문자가 이렇게 띠리링 온 거야. 그리고 문자가 왔길래 이게 뭐지 그랬더니 그 호빠 선수 애인이 나한테 오늘 밤에 혼내줄 거야 이러는 거야. 응. 나한테 오늘 밤에 혼내줄 거야 이래갖고, 그리고 내가 그 카, 이제 카톡을 딱 보자마자 내 사장님을 불렀어. 했어. 사, 형! 내가 그랬더니 그 사장님이 왜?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거 봐 이랬더니 이제 딱 보더니 사장님도 막 예, 목욕해라 막 이러는 거야. 예, 세수하고 오세요 막 이러는 거야. 어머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갖고 어, 오늘 결전의 날이구나. 아, 예, 그래 내 신결 네가 가져가 이 개새끼야 이러면서 아 말도 안 되겠다 이래갖고 내가 막 테이블마다 다 돌면서 막 문, 카톡을 막 보여줬어. 일부러 막 모르는 척 막 뒤집어졌었어. 그러니까 막 영감 테이블에 가갖고 영감님 저 어떡하죠? 이래. 그러면은 왜? 이러면 어, 저 어떡하죠? 이러면서 문자를 이렇게 보여줘. 카톡을 이렇게 보여줘. 너 오늘 밤에 각오해라. 이러면 영감님도 평상시에 지랄하고 앉아있네. 이런 영감님도 야! 막 이래. 그래갖고 어, 이게 무슨 소리예요? 저 혼내준다는 거예요? 막 이러면은 야! 어떻게 혼내주겠어? 이불 더 도만 거 덮지 말고 얇은 걸로 덮고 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알았어 그런 뜻이구나 이러고 다른 테이블 가갖고 이제 자주 오는 끼순이 언니 테이블 있어. 그럼 그 테이블 앉아갖고 어 언니 나 너무 무서워 어떡하면 좋아 이래. 그러면 어, 그 언니들이 무슨 일인데 막 이래. 그럼 아 이러면서 카톡을 또 보여줘. 오늘 밤에 혼내줄 거래 막 이래. 그러면 어 그러면 또 막 끼순이 언니들도 아 뭐 막 이래. 그럼 얘 오늘 팬티 뭐 입었니? 이러면 막 팬티 이렇게 보여주면서 아 오늘 검은색 입었는데 빨간색으로 갈아입을까? 이랬더니 얘 내 팬티 입고 가 이러면서 아 벗어줄까? 이러면 아 아니야 언니 팬티에서 이제 이상한 냄새 날 것 같아 이러고 이제 다른 테이블로 또 가. 그러면 또 이제 삼십 대 그냥 말, 말기도 없는 그 테이블에 가갖고 어 저기요 이래. 그러면 어, 얘 왜 그러세요? 이러면 어, 저 문, 고민 상담인데 고민 좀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래. 그러면 뭔데요? 이러면 뭐, 카톡을 또 이렇게 보여줘. 이러면 걔네들 또 건배 한번 하시죠 이러면서 맥주 따라서 막 지랄이 난 거야. 어, 막 지랄이 난 거야. 그래갖고 어, 이게 어떡하면 좋냐고 같이 일하는 직원들한테도 얘 나 어떻게 혼, 나 어떻게 혼을 내주는 걸까? 막 이러면서 막 개 지랄을 했어. 이제 술도 안 먹었어. 누가 이렇게 술 내밀면 한 잔만 이렇게 후루룩 먹고 어, 저 못 먹겠어요 이래. 그러면 왜? 이러면 저 오늘 혼나는 날이거든요 이랬더니 왜 혼나? 이랬더니 어, 우리 서방님이 저 혼내준대요 오늘 밤에 어떡하죠? 이러면 드시지 마세요 이러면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이제 막 별 지랄을 다 했어. 그래갖고 뭐 어떡하니 집에 가는 길에 이제 A는 좀 늦게 퇴근하니까 나보다 내가 먼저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택시 타고 집에 갔어요. 택시 타고 딱 집에 간 다음에 뭐 어떻게 바로 시작해야지. 이불 침구 같은 거 있잖아. 평상시에 막 정리도 안 했는데 일부러 침구 같은 거 막 각 잡아서 이불 같은 것도 이렇게 침대에 펄럭펄럭 거리고, 그리고 베개 같은 것도 막 냄새 맡아본 다음에 막 내 거 내 거 뒤집어지는 또 향수가 내가 뒤집어지게 많아요. 향수를 잘 안 뿌려갖고 향수도 막 뒤집어지게 뿌려놓고 이제 환기도 착 해놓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되도 안 되는 캔들 워머 있지? 평상시에 쳐 쓰지도 않는 거. 캔들 워머도 이렇게 딱 켜놨어. 그래갖고 막 뒤집어져. 그래갖고 어머 안되겠다 목욕해야겠다 이래갖고 샤워실로 들어간 다음에 어, 물, 물을 받아야 되는데 물 받을 시간이 없는 거야. 그래갖고 안되겠다 씨발 뜨거운 물로 그냥 샤워를 빡세게 하자 이래갖고 막 샤워 워시로 알지? 살껍질이 다 벗, 벗겨질 때까지 막 벅벅벅 밀었어. 알지? 그 수세미로 사과 껍질 벗기는 거 마냥 <gasps> 샤워 워시로 어머 씨발 때라도 나오면 어떡해 족같다 이러면서 막 샤워를 막 뒤집어지게 했어. 바디워시도 세 번 했어요. 그래갖고 어 머리에서 똥내 나면 어떡하지? 어 술 처먹었으니까 어 샴푸도 막 뒤집어지게 해야지 이러고 샴푸도 막 뒤집어지게 하고 겨드랑이에 막 바디워시 막 이렇게 묻혀갖고 막 이렇게 닦고 막, 막 여기도 막 이렇게 닦고 이제 나왔어. 음. 그래갖고 나와갖고 뭐 어떡해. 어, 얘 그래도 걱정되지 않니? 그래갖고 막 겨드랑이에 막 향수 뿌리고 막 알지? 그리고 어떡해 생얼로 있다가 이제 밥맛 떨어진다면서 뭐 안 하면 어떡해. 그래갖고 이제 약간 이제 쿠션 제일 얇은 거 있잖아. 그때 내가 화장품 뭐 갖고 있었냐면 랑콤 땡미라클이라고 옛날 버전 그 파운데이션이었는데 그 파운데이션이 어떤 거냐면 그냥 개 좆같아요. 커버력 일도 없고 존나 얇게 발리는데 뭐 씨발 가려지는 게 없는 좆같은 파운데이션인데 어머 딱 그날 딱 쓸 수 있는 거야. 그래갖고 어 땡미라클아 너가 이럴 때 쓸모가 있구나 이러면서 존나 얇게 발랐어. 얇게 바르는데 뭐 눈썹도 티 안 나게 이게 자연적인 것처럼 이렇게 바르고 루즈도 뭐 어떡하니 립밤 같은 걸로 이렇게 새초롬하게 하고 눈 밑에 뭐 립밤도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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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바르고 이렇게 어머 내가 너무 이쁜 거야 씨발. 응? 남정네들이 아주 침을 질질 흘릴 것 같은 거야. 그래갖고 아 씨발 뒤졌어 이 개새끼들이. 그래갖고 내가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갖고 막 팬티도 막 알지 빨간색 야한 거 있어. 아우 그런 게 있어. 그리고 빨간색 야한 거 입고 그냥 반바지에 흰색 티셔츠 같은 거 막 큰 거 입었어. 일부러 벗기기 쉽게. 그래갖고 딱 있었어. 응.
그랬는데 <clears throat> 아, 기다리고 있었어. 아, 그래갖고 어, 너무 야하다 그러면 어떡하지 막 그러고 있었는데 애인이 딱 들어온 거야. 그리고 어 왔어 이랬더니 어 이러더니 갑자기 자기 방으로 이렇게 들어가. 그러더니 막 옷을 이렇게 막 대충 이렇게 벗어. 그러더니 어 오늘 늦었네. 내가 이러니까 어 늦었어. 어 카톡 봤지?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어 봤어 이랬어. 침대에 앉아 있으래. 내 방 침대에 앉아 있으래. 우리가 거실이 없었거든. 그래갖고 알았어 이러고 침대 이제 그 알지, 안방에 이렇게 앉아 있었어. 그래갖고 뭐 어떻게 하려고, 아 뭐야 침대에 왜 앉아 있으라는 거야. 누우라는 것도 아니고 앉아 있는 거면은 뭐, 아, 뭐 키스부터 시작하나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 애인이 이제 셀카봉을 이렇게 들고 오더라고. 셀카봉. 그래서 셀카봉을 들고 오더니 침대에 내가 앉아있잖아? 그러면은 침대에 이제 침대가 이렇게 올, 올라와서 앉는 건데 얘는 여기서 앞바다리하고 앉, 앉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뭐해? 이랬더니 셀카봉으로 이렇게 바닥을 퉁퉁퉁 이렇게 치는 거야. 그러더니 이제 뭐야 에스엠 하자는 거야 뭐야 이러고 있었는데 너 엊그제 손님 데리고 어디 갔어? 이러는 거야 나한테. 그래갖고 뭐 손님 데리고 어디 가긴 어디 가? 이랬더니 너 손님 데리고 호빠 갔지? 이러는 거야. 어. 그래갖고 어? 내가 그랬더니 손님 데리고 호빠 갔잖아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가라오케에서 일하면은 손님들이 오면은 이제 호빠를 데려다 달라고 하는 손님이 있는데 내가 애인이 그때 호빠 선수니까 일부러 이제 얘네 가게로 가거든. 왜냐면 선수도 증대를 받아요. 그러니까 내, 내가 예를 들어서 가라오케에서 손님 늙은이 손님이 야 나 호빠 가고 싶어 이러면 어 내가 아는 데 있는데 가자 형 이러면서 내가 내 애인 가게로 데려가는 거야. 근데 이 손님 이름은 내 애인으로 걸어놓고 증대도 받고 티씨도 받을 수 있게 내가 그렇게 해놓는단 말이야. 근데 이제 내가 다른 오빠로 갔단 말이야. 그랬더니 이제 너 왜 다른 오빠로 가냐고 나한테 이제 화를 내는 거야. 근데 그 손님이 어떤 손님이었냐면 코변태 손님이었거든. 옛날에 내가 썰로 얘기해준 적이 있어요. 콧물 변태라고 코 안에다가 혓바닥을 이렇게 넣어서 이래갖고 코 안을 이렇게 빨면서 이제 콧물을 먹는 거를 좋아하는 영감님이 있어. 근데 그 영감님한테 이제 코를 내밀면 코 이비인후과 간 것처럼 이제 코 청소가 뒤집어져. 뇌에 있는 코딱지까지 다 벗겨낼 정도로 정말 이비인후과 선생님보다 더 훌륭하신 약간 그런 콧물 변태 오빠가 있어요. 근데 얘 솔직히 말해갖고 그런 변태 새끼를 내 애인한테 어떻게 데려가니? 맞잖아. 그리고 어우 더 짜증나잖아. 그 콧물 변태가 코만 빨면 이해라도 해. 막 별지랄 다 할 거 아니야. 근데 그 내 애인한테 막 코딱지 다 빨아먹는다고 생각해가지고 좀 아우 이건 아닌 것 같아갖고 어머 내 애인한테 진상을 못 보내겠다 이래갖고 다른 오빠로 데려가서 이 오빠 뒤집어지는 오빠라고 돈 뒤집어지게 잘 쓰는데 단 한 가지 요구사항이 있는데 그 요구사항만 들어주면은 샴페인 뒤집어지게 까는 오빠예요 이러면서 확 던져주고 나왔단 말이야. 근데 그 소문이 좀 이상하게 나갔고 그 호빠 선수들 사이에서 야 너 학두랑 헤어졌냐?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왜? 이랬더니 너 가게 안 데리고 가고 손님 다른 데로 가- 갖다 바치던데? 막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내가 차마 그런 얘기는 하기 싫은 거야. 어, 그 손님이 변태라서.
어, 그 콧물 변태라서 네 콧물 빨아먹을까봐 그랬어. 이럴 순 없잖아. 그래갖고 아 그냥 그 손님이 그냥 질이 나빠갖고 다른 가게로 갔어. 이랬더니 이제 나한테 이제 그 셀카봉으로 바닥을 이렇게 툭툭 치더니 너 질투해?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그 말 들으니까 갑자기 기분이 나쁜 거야. 그 알지? 이쁘게 다 꾸며놨는데 너 질투해? 이러니까 기분 나쁘대. 그래갖고 뭘 질투해? 내가 그랬더니 자기가 직업이 호빠 선수인데 손님이랑 스킨십 하는 게 질투라니. 그래갖고 그, 그럼 뭐라 그러니? 그럼 질투가 안 나? 이랬더니 아니 그거 알면서 사귀면서 그렇게 내 일을 방해해? 나한테 이러는 거야. 얘 근데 방해할 게 뭐가 있니? 내가 손님을 갖다 주는 것 뿐인데. 아니 맞잖아. 그리고 내가 곰곰이 생각하다가 어머 기분이 나쁘대? 그래갖고 내가 이제 내가 뭘 방해했는데? 이랬더니 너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나랑 못 사겨? 나랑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그럼 헤어지자는 소리야? 이랬더니 그건 아닌데? 이러니까 갑자기 기분이 나빠갖고 내가 그냥 일어났어. 일어났고 잠바를 하나 가, 꺼내갖고 내가 잠바를 이렇게 대충 걸친 다음에 아 니랑 얘기 안 할래 이러면서 그냥 확 나갔단 말이야. 그러더니 막 날 둘이 술이 약간 올랐지. 나는 술이 좀 깼지만 막 걔가 쫓아오면서 어 왜 이러냐고, 아, 어디 가냐고 씨발 막 이러면서 막 손목을 잡는데 그게 진짜 대낮이야. 맞잖아. 막 일, 아침 일곱 시부터 좀 씻고 막 준비하니까 아홉 시 됐는데 그때 막 아홉 시 반이지. 그리고 다, 대낮에 아홉 시 반에 이제 막 거기 막 밖에서 막 이렇게 실랑이를 하는데 아 씨발 가지 말라고 막 이러면서 소- 나한테 막 욕도 하는 거야. 욕도 안 하는 앤데 맨날 맨날 어떻게 자냐면 나한테 맨날 팔베개를 해주면서 막 내 머리를 이렇게 맨날 쓰, 이렇게 이렇게 넘기면서 같이 자는 그 정도로 착한 앤데 내가 뭐 잠바 입고 밖에 나가니까 아 씨발 어디 가냐고 개새끼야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는 거야 나한테. 어 그래갖고 열받잖아. 그래갖고 아니 내가 무슨 손님 안 데려가는 게 뭐 죄냐고. 아니 내가 그냥 안 데리고 가고 싶어서 안 데려가는 건데 뭐가 문제냐고 내가 그랬더니 아 씨발 집에 와서 얘기하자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막, 아, 막 실랑이를 하다가 어머 그때 막 눈물이 막 서럽게 나는 거야. 어머 내가 이렇게 어, 알지 막 손님들한테 개지랄 떨고 오늘 밤에 나 혼내준다고 하길래 어우 나 이렇게 예쁜 팬티 입고 씨발 예쁜 티셔츠 입고 향수 뿌리고 목욕까지 때까지 벗겼는데 씨발 결국에는 진짜 혼나는 거였다니 막 이러면서 막 눈물이 나는 거야. 그래갖고 어 됐어 너랑 안 만날래 이러면서 가는데 어 내가 막 너랑 안 만날래 하니까 걔가 막 놀라는 거야. 그래갖고 왜 안 만나 막 이러면서 막 다 잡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그 길 한복판에 거기가 외국인이 존나 많이 돌아다니는 그 동네였거든 아침에. 알지? 근데 내가 걔한테 그 손님 콧물 변태였다고! 막 이러니까 걔가 놀라는 거야. 걔가 이제 콧물 변태가 뭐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코 빠는 거 좋아한다고! 막 이랬어. 그랬더니 걔가 뭔 말이야 이러는 거였어요. 네 콧물 빠는 사람이라고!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어? 이러는 거였어. 내가 더러워서 안 내려갔다고! 내가 막 이지랄하니까 어머 몰랐다고 걔 존나 웃, 웃는 거야. 막 존나 배 잡고 웃는 거야. 존나 웃기다고. 그래서 너 웃음이 나와! 내가 이러니까 걔가 어머 나 이렇게 막 존나 아- 안 웃으면서 막 이렇게 토닥토닥 거렸는데 어머 그 외국인이 존나 많이 돌아다니는데 외국인이 웃긴 게 뭐냐면 그 동네가 이태원이었거든? 외국인이 다 외모는 외국인인데 다 한국어를 할 줄 알아. 외국인이 막 지나가면서 어, Oops.
와우. 막 이러면서 지나가. 와우. 어, 건물 미안해. 와? 아, 와우. 이러면서 막 지나가다 뭐 존나 어머 개쪽팔린 거야. 그래갖고 막 내가 울면서 아, 우리 집에 들어가자 이러고 들어갔어. 이제 그날 뭐 알지? 뭐 사랑의 대화를 나눴어. 그러고 난 다음에 사 일 만에 헤어졌어. 왜냐? 걔가 호빠에서 다른 손님이랑 이제 스킨십을 뒤집어지게 하고 걔가 어리 나보다 어리고 귀여운 애였어. 나랑 느낌이 비슷해. 근데 걔 보고 귀엽다고 번호를 몰래 땄다가 나한테 걸린 거야. 그리고 이 번호 뭐야? 그랬더니 손님이래. 그래갖고 손님이라고 그래서 카톡으로 이렇게 딱 봤는데 프로필 사진 보니까 나보다 더 예쁜 애기야. 그래갖고 얘 그만 만나 씨발 당장 짐 빼 이러고 보냈다니까. 얘 행복은 잠깐이었어 진짜. 응? 아우 행복은 잠깐이었다니까. 어?